오늘은 미얀마의 평화를 위한 기도주일입니다. 미얀마의 평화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가다락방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렇게 기도하라라는 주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까지 현장과 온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출석 체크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가다락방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중 릴레이 기도가 계속됩니다. 기도의 끈이 계속 이어지도록 꼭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홈페이지와 앱에 있는 마가다락방 게시판에 나의 기도문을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참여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계속 진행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중에도 기도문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문을 올려주시는 모든 분들께 파구스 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월 십구일은 공휴일인 관계로 수요 비전 예배는 오전에만 드립니다. 저녁에는 가정예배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마가다락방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금요 회복 기도회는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임산부와 태아를 위한 축복 기도회 축복할 태아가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공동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